안녕하세요. IronCAD Q&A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IronCAD 2022 한글 버전에서 사용자 속성 쿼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 두 가지 부품을 제가 만들어 놨고요. 이 부품에 각각 가격을 입력해서 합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부품 1 파트를 선택해 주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파트 속성을 클릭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사용자에 가서 이름에 가격을 입력하고 유형을 숫자로 바꿔주시고 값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여기서 2000이라고 입력을 하고 추가 버튼을 꼭 클릭해 주셔야 돼요. 다음과 같이 됐고 그 다음에 적용 확인 버튼, 그 다음에 부품 2 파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파트 속성 클릭해 주시고 사용자에 가서 이름을 입력해 주시고 유형을 숫자로 바꿔주시고 값을 입력해 주시고 추가 버튼, 그 다음에 적용 확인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, 지금 부품 1이든 2든 다 링크가 되어 있으니까 개수는 3개, 2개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상단 도구에서 쿼리 속성 보이시죠? 여기 보시면 사용자 속성 쿼리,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대면 보이시죠? 여기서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부품 1 수량, 부품 2 수량, 가격 합산해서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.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